그동안 수출 중심의 산업정책을 펴온 무역위원회가 앞으로는 개방에 따른 무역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힘쓸 전망입니다. 무역위원회는 외국 물품의 수입과 불공정 무역으로부터 국내 산업의 피해를 구제하기 위해 지난 1987년에 출범했습니다. 지난 25년간 총 463개 품목을 조사했고, 조사 유형은 반덤핑과 세이프가드 중심에서 불공정 무역행위 조사 중심으로 변화했습니다. FTA 체결을 통한 자유무역이 확대되면서 무역위원회는 무역구제 시스템을 FTA 시대의 안전망으로 새롭게 전환하고 사전 수입 모니터링 시스템 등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흰고래가 여수에 왔다. 여수세계박람회에는 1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 2012 여수세계박람회.